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제가 카메라 게, 카메라를 오랜만에 켜게 된 이유는 제가 최근에 이제 맥북을 샀어요 맥북 자랑을 할겸 카메라를 켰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십니까 저의 영롱한 맥북이 보이십니까? 여기죠 맥북 프로를 제가 중고로 구입을 했어요. 이거를 산 이유는 제가 편집을 열심히 하기 위해서 샀습니다. 아, 물론 이제 롤이 깔려있긴 한데, 이거는 취미생활로 그리고 맥북 프로의 신기한 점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 터치패드가 있어요. 터치패드 이거 눌러서 조절할 수 있는 점을. 신기하지 않나요? 딱히 쓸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, 여기서 영상 조절도 할 수가 있습니다. 멋지죠? 아무튼 제가 맥북 프로를 어떻게 사게 됐냐. 제가 최근에 주식을 샀던 게 완전히 떡상을 해서 우리 또 트럼프 형님이 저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. 바로 이제 그 돈으로 제가 제일 필요했던 맥북을 살수 있게 되었고요. 유용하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왜 안나가? 욕하지마 서영! 욕하지마! <laughs> 오늘 11월 2일 토요일이고요 내일 이제 팀오프 본선 대회가 있어서 지금 강현이랑 시현이랑 사우나로 가기로 했는데 지금 강현이가 나고 됐어요 나고 유튜브 왜 이렇게 요즘 안 올리시는 거예요? 티오포 맞춰서 올리려고각 아, 잡고 있었어. 나태해진 게 아니고. 아 나태해지지 않았어요 절대. 아, 부담감 갖고 있었어요. 컨텐츠 있어서 없어서 하죠. 그런 거 아니고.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. 예 네. 기대해 주세요. 그 암흑 챌린지 하신다면서요? 암흑 <laughs> 챌린지 를 한다고? <laughs> 네. 안 하죠 그런 거. 기대 많이 해 주세요. 안 합니다. 빨리 오세요. 아, 여기 늦어. 다자고 바꿨어. 진짜 느려가지고. 다자. 나자. 너 이거 왜안 찍어? 이미 컨텐츠 많이 뽑고 왔잖아. 뜨거워서 진짜요 70도, 70도 들어가 볼게요 가요. 15분 했고요 아이스방아이스방 아이스방 가겠습니다 연, 연기 보고 뭐 싶어요 연기? 말대꾸 하지마 제발 <laughs> 부탁할게 부탁할게 15분 했으니까 말대꾸 하지마 <laughs> 이두 네가 좋아? 맛있어. 맛있어? 오늘 11월 3일 일요일이고요 팀워크 본선 있는 날이라서 아침 일찍 박스로 가고 있습니다 아홉 시까지 모이기로 해가지고. 모여서 장비 챙기고 수원에 있는 히어로 연구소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사우나도 하고 컨디션은 너무 좋은데 은근 긴장이 되네요 또 옥상 가려니까 가서 최선을 다하고 오겠습니다 왜 가로로 해야돼요? 아빠, 아 페이싱을 하면 안 돼? 아니 해도 되는데, 조금 네. 좁았어. 한번 아, 봐봐. 한번. 가서. 다음에 하던 대로 하고 안 되면 은 그냥 할게요. 이, 이 네모칸에 어. 이렇게 돼 있어. 다리 넘어가면 안 되나? 상관 없지 그, 않나? 그럼 그걸... 로스. 자 정리할게요. 퀼리맨 서킷 클립 끝나면. 알겠어요. 배불러, 배불러. 배불러, 배불러. 어, 그냥 롯데리아도 있네. 열었어? 열었어야 돼. 는우 아. 아 어떻게 했어요? 사우나를 그냥 10분 그 뜨거워. 지 5라운드 했다고. 진짜 많이 너무 <laughs> 아, 많이했는데피시방 아, 갔다 오니까 목이. 몸이... 네? 오늘 즐긴 거아닌가 시간 야시 얘네 그쭈 기옹은 엘프레임 진 상금 제일 생 거에 다네요 저는 디옹포 또... 1등 상금이 또... 얼만데요? 1등 어, 1등에서, 1등에서 이거 줘야지 디옹포에서 네. 높타이팅 네, 네, 저는... <laughs> 하나 둘셋 높이 타이 <laughs> 안녕하세요 콜로스피입니다콜로스피 <laughs> 구독 좋아요 부탁드 <laughs> 어, 긴장했어요? 와, 긴장한 것 같은데? 1 8 0원 지금 엄두도 안나 해줬어 해줬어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't wanna waste what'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'll ever trust sun

어떻게? 봐봐. 너 범인인 것 같은데, 너가? 너 범인인데? 이 새끼 길게 존나 썼다네. 병원님 미안합니다 <목소리> 요한테요님 미안합니다 다개더해개줘경병님 미안합니다 아경민왜 그래? 왜 퀴즈를 못잡아 마음을 일부러 안잘 갖게 <목소리> 나 덤프 5 0만원인데나 오늘 몸이 아, 이상해 진짜 <목소리> 몸이 이상해 오늘은 <목소리> 몸이 쟤 어제 죽나? 자신이 없대매왜왜왜 이렇게 힘들어 아 엉덩이 아예 힘이 안들어 아, 세계 써야 된지아 c o u 개 d 아 o t have done that. y 개 u s h o u l 끊어 a v e done that. You should have d 돼 n e that. You should have done t h 아니지 안돼 o t going to do that. I'm n o 아니 안 나오는 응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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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o do that. I'm not g o i n <laughs> 아니 근데 님이 계속 했어 귀에 아무것도 안 들어와 진짜 와나 아, 퍼질 줄 몰랐어 난 그렇게 퍼진 적 너무... 처음이에요 진짜 이게 <laughs> 레전드 장면이었어 아, 람들이 일부만 쫙아막 우리 끝까지 안 참으잖아 안 하려고 어, 오우 쉣나 진짜 이렇게 했어 개빨라 비틀어 어때? 어때? 존나 힘 들어. 야, 야, 잘못했죠? 진짜 잘못했 너무 잘못했죠? 아 갑니다 이거 자 하나 둘셋 가슴 세워 가슴 세워 여기로 맥주가 들어와 아, 이안익있 <목소리는> 이게 맛있긴 하지